십삼 절에 오늘 말씀하셨어요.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끝까지 견딘다는 말은 시간을 얘기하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요, 한 가지 특별한 게 있어요. 특이한 게 있는데요. 끝까지라는 얘기는 있는데요, 언제부터 시작하는 얘기는 없어요. 언제부터 시작해서 언제부터 끝나는 사람에게는 구원을, 그 사람은 구원을 받는다. 이 얘기는 없어요. 시작은, 시작을 얘기하지 않아요. 뭔만 얘기해요? 끝만 얘기해요. 끝까지 견뎌서 끝까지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어요. 그 마라톤에서는요, 마라톤 뛰려면 규칙대로 뛰어야지. 규칙대로. 뛰다가 힘들다고 뭐 자동차를 타고 가거나 또는 다른 사람이 업고 가거나 이러면 안 되고요. 그건 무효가 돼버리잖아요. 규칙대로, 법대로 해야 돼요. 말씀대로 우리가 신앙생활 해야 되는 것처럼요. 그리고 또 이 달리기를 할 때요, 자, 뛰는 둥 마는 둥 하면 안 되잖아요. 열심히 뛰어야지. 열심히 뛰어야지 마라톤 뛸 때. 그래야만이 상을 받을 수가 있지요. 우리나라 선수 두 명이 이번에 출전을 했잖아요. 두 명이 출전했는데 한 명은 사십칠 등 했어요. 한 명은 꼴찌도 못했어요. 그 이유를 아시죠? 사십칠 등 한 사람은 끝까지 뛰었기 때문에 일 등, 이 등, 삼 등, 사십육 등, 사십칠 등 등수에 들었어요. 그런데 한 사람은 꼴찌도 못했어요. 왜냐하면요, 중간에 다리에 쥐가 나갖고 포기했거든요. 끝까지 안 뛰었거든요. 사십칠 등도 등은 등이거든요. 등수에 들어가려면 끝까지 뛰는 사람만 등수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중간에 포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어려운 시대에, 환난의 시대에, 총체적인 환난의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냉철하게 판단하고 냉철하게 분별하고 믿는 차가운 믿음도 있어야 되고, 죽도록 충성하라고 말씀하신 대로 뜨겁게 이 게으르기 쉬운 이 시대에 뜨겁게 믿는 믿음도 필요합니다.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구원은 끝까지 믿는 믿음으로만 받는 것입니다. 내가 내 과거에 이렇게 했는데 솔로몬처럼 나도 뜨겁게 열심히 신앙생활 했다고 했을지라도 끝까지 예수 믿지 않는다면 과거에 열심히 했던 그 모든 것들은 추억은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걸로 천국은 못 갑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점점 예수 믿기 힘들어지는 마지막 때에 필요한 믿음은 끝까지 견디는 믿음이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냉철하게 믿는 믿음도 필요하고 뜨겁게 믿는 믿음도 이 시대에 필요하지만, 그런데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천국은 끝까지 믿는 믿음으로 들어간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끝까지 믿는 여러분 되셔서 모두가 다 천국에서 다시 만나고 다시 모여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